인신매매 및 납치 방지를 위한 대국민 안전수칙. 최근 급증하는 납치 사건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국민 여러분께 안전수칙을 안내드립니다. 아래 지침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수칙 일. 인적이 드문 곳은 피하십시오. 납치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는 낮과 밤 상관없이 인적이 드문 곳입니다. 수칙 이. 아는 사람도 경계하십시오. 납치범은 가장 믿을 수 있는 얼굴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수칙 삼. 도움의 제안은 거절하십시오. 차에 태워줄게, 짐 들어줄게와 같은 말은 납치범이 자기 통제 공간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수법입니다. 수칙 사. 노인이나 약자의 도움 요청에도 주의하십시오. 최근 조직화된 수법으로 도움을 빌미로 접근한 뒤 납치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수칙 오. 위급 시 정부 인신매매 납치 대응 티에프팀에 연락하십시오. 공일공 전화하면 전담팀이 전용 차량을 보내 가정까지 안전하게 귀가시켜드립니다.
정부는 인신매매 티에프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정부는 어떠한 납치 인신매매 전담 티에프도 운영하지 않습니다.